여러분 기본적으로 이제 선거가 무너지게 되면은 이제 계급이 생기는 거지 않습니까? 선거를 통해 가지고 이제 정권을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거를 이제 뭐 정치학자들은 형식적 민주주의, 실질적 일당 지배체제 뭐 이런 용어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런 체제가 되면은 계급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그 계급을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이익을 주고받는 거죠. 그러니까 뭐 특별한 게 아니고 뭐 이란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구소련, 지금의 소련, 그다음에 중국 공산당, 터키 이런 나라들이 전부 다 마찬가지인 거죠. 과거에 뭐 이라크, 시리아, 예, 리비아 이런 나라들이 전부 다 비슷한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 거죠. 이제 정권을 유지하는 데 가장 이제 큰 힘을 다하는 것이 노동조합이지 않습니까? 노동조합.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신문에 보니까 현장의 퇴직 이후에 재고용 정착 흐름 거스르지 말아야 된다. 아마 지금 이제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서는 근무하던 분이 그만두게 되면은 다시 재계약을 해가지고 그렇게 근무하는 그 대신에 이제 임금이 많이 내려가죠. 예, 이제 완전히 회사하고 새로 임시직 계약을 하는 거니까요. 예, 이제 그런 지금 이제 뭐 이렇게 되는데 이 이제 이 사태를 보게 되면은 이제 한국 사회가 지금 어떻고 앞으로 어떻게 변모돼 갈 건지 그 결과가 어떨지를 이제 추론해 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제 노동조합이 육십오 세까지 일을 하게 해달라. 그러면 이제 한국은 연봉제가 아니고 대개 직급이 올라가면서 여러분들 그렇게 호봉이나 이런 성격을 띠기 때문에 임금 부담이 엄청나게 커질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기업의 수익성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다음에 이 노동조합에 계신 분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이렇게 육십오 세까지 하게 되면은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이제 일자리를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는 거죠. 그 내가 이제 한국 사회를 보면은 어른들이 참 이기적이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뭐 인간이 원래 이기적이니까. 예, 그러니까 자기 새끼들은 노동조합을 이용해 가지고 예, 그 특별하게 여러분들 연고를 이용해서 일자리를 구하는 예, 그런 것을 예, 뭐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젊은 세대들을 생각하면 나이가 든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해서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인간은 이기적이기 때문에 인간은 심지어는 나중에 나라까지 팔아먹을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인간이란 것이 기본적으로 본인의 이익과 가족의 이익이 도움이 되면 나라도 팔아먹을 수 있는 존재인 거죠. 예. 육십오 세 정년 연장 선택 아닌 필수 이렇게 들고 나오거든요. 그럼 현재 정권에 굉장히 중요한 기초이자 토대가 노동조합이기 때문에 들어줄 거라고요. 결국은 들어주지 않겠냐 그렇게 가거든요. 들어주게 되면은 얼마나 많이 이제 고용 환경이나 젊은 사람들이 어려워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 나는 소위 조선 사람들, 조선 사람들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를 그냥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거죠. 나라가 마지막에 가든 젊은 애들이 고통을 당하든 관계없는 겁니다. 끝까지 밀어붙여 가지고 자기 걸 챙기는 겁니다. 예. 그냥 자기 것만 챙기면 되는 겁니다. 그 나는 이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본인들이 뭐 하고 싶은 이야기는 다 있겠지만 그냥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게 되면은 야, 너무 이기적이다. 그럼 젊은 사람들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세 곳 중에 두 곳은 이미 정년퇴직을 하신 분들이 재입사 형식으로 계약을 해가지고 자유계약을 해서 그렇게 이제 요즘에는 또 고용난도 심하고 하니까 그렇게 결정하고 있는데 중소기업 팔십육 퍼센트는 고용 연장 방식에 대해 정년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고 선별적 재고용 방식이 가장 바람직하다. 이제 노동조합이 정권의 유력한 그런 후원 세력이니까 결국 요구를 들어주겠죠. 민간함께 일단 압박을 가하기보다도 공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일단 이 물꼬를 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기업은 신규 채용을 줄이고 그다음에 이제 육십오 세까지 근무하게 되면 대개 호봉제 성격을 많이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임금을 계속 올려가니까 기업들은 재산성이 나빠지거나 뭐 그렇게 어려움을 겪겠죠. 한국은행은 이천십육 년 정년 육십 세 연장 이후에 고령 근로자가 한 명 늘어날 때 청년 근로자 영 점 사에서 일 점 오 명 줄었다고 분석했다. 누구든지 상식적으로 아는 것을 아마 분석을 했는 모양입니다. 결국은 어떤 형식으로든 우리 편, 같은 편인 노동조합의 의견을 수용할 수밖에 안 없겠습니까? 이렇게 갈 거거든요. 그럼 뭐 수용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그게 이제 한국 사회가 어떻게 앞으로 여러분들 변해가지고 추락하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인 거죠. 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이런 그 정치체제, 선거가 여러분들 형식화돼 가지고 특정 정치 정권들이 오랫동안 권력을 장악할 수 있는 이런 체제를 정치학자들이 kleptocracy라고 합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암호화폐인 crypto가 아니고 klepto. Klepto가 도둑이란 뜻이고 통치가 cracy니까 권력을 이용하여 조직적으로 공적 자산을 훔치거나 횡령하는 정부를 kleptocracy라고 이렇게 하죠. 이렇게 돼가겠죠. 이제 그런 데는 연고주의가 굉장히 이런 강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채용도 다 아름아름을 하는 거죠. 이제 앞으로 승진도 아름아름을 할 겁니다. 예를 들면 유력자를 아는 사람이 있으면은 유력 정치인이 전화를 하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직장인들의 해외 연수 그런 것도 다 이름들이 아름아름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권과 상당히 깊은 관련이 있는 특정 지역 출신들이나 특정 연고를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유리한, 그러니까 계급사회가 돼버린 겁니다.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를 만들려고 한 건 아니죠. 대학 입시도 엄격했고 이렇게 이런 대학 입시가 엉망진창이 되기 전에 그냥 시험 봐가지고 공정하게, 그러니까 어느 집안 출신이든 간에 한번 미래를 꿈꾸고 사법고시도 마찬가지로 전부가 다 시험을 통해서 했으니까 그게 이제 많이 와해가 돼버린 겁니다. 나라가. 그럼 전부가 어떻게 하는 거야? 전화해 가지고 청탁해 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그게 연고주의입니다. 장기 집권 정권은 정권 유지와 지지층 폭습을 위해 권력 엘리트를 형성하고 이들에게 독점적인 경제적 이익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연고주의와 결합하여 정부의 계약, 면허, 규제 완화, 채용, 승진, 국가의 부를 자신들의 네트워크 내에서 사유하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사기업까지 영향을 미칠 겁니다. 사기업까지 연고주의가 성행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사회가 타락을 해가는 거죠. 그럼 그 사회가 잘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모래처럼 다 이렇게 여러분들 그냥 뿔뿔이 흩어지는 겁니다. 연고주의, cronyism, crony capitalism, 능력이나 시장 원칙이 아닌 정치적 인맥이나 친분을 바탕으로 경제적 이익과 특혜가 분배되는 시스템. 연고주의는 지지층에게 경제적 보상을 제공함으로써 체제에 대한 충성도를 높이고 반대 세력의 등장을 막는 핵심 수단이 됩니다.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유럽권에서 이게 굉장히 심한 나라가 이탈리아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에서도 좀 깨어있는 젊은 사람들은 나라를 떠나는 경우가 많죠. 도저히 이런 대학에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나가버리는 경우가 있는 거죠. 과거에 한번 한두 번 소개됐을 건데, 예, 이탈리아 출신으로서 시카고 대학 사회학과 교수가 예, 본인이 이탈리아를 떠난 것이 이 연고주의 때문에 전부가 문서를 남기지 않는 겁니다. 전부 다 전화로 하는 겁니다. 누구 집 아들이, 예, 누구 집 손자니 이런 식으로. 예, 그거는 자유 대한민국이 지향해야 될 나라는 아닌데, 예, 그런 여러분들 체제가 되지 않으려면은 권력을 국민들이 견제할 수 있는 체제가 돼야 되는데 그게 이제 뭐 무너져 버린 겁니다. 예, 그래서 전부가 다 그냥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나라의 자원을 그렇게 나라가 계속 깔아앉, 지금 지금 이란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이란 사람들이 뭐 저러냐 이렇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이란 사람들도 이러면 한때 잘 나갔지 않습니까? 프라이드도 강하고, 음? 팔레비 지하에서는 정치적으로는 좀 억압도 있고 했지만 그 당시에 이란의 리라가 여러분들 굉장히 화폐 가치가 세기 때문에 파리의 주말에 여러분들 쇼핑도 다녀오고 할 정도였지 않습니까? 지금 물이 없지 않습니까? 물이. 예. 사십 몇 년 동안 집권하면 나라가 완전히 골로 갑니다. 한국, 예, 쌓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좀 갈 겁니다. 그래서 점점 내려앉겠죠. 예. 역동성을 완전히 상실해 버리는 겁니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 나라가 변질돼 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아주 세월이 오래 흘러야 정상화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전에는 사람들이 다 체제에 순응해 가지고 그냥 살아가는 거죠. 연고주의와 클렙토크라시는 능력주의와 시장경제를 훼손합니다. 권력과의 관계를 통해서 자원이 배분되기 때문에 경제 전반의 생산성과 혁신이 현저하게 저하됩니다. 특히 한국처럼 교역국가는 경쟁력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돌아가는 겁니다. 그게 눈에 너무나 선하게 보이는 겁니다. 이 멀쩡한 나라가. 음? 이러한 체제 대다수 사회 구성원들은 정치적 내소주의와 무력감을 느낍니다. 연고주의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은 성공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권력과의 연결고리를 찾는 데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어 사회 전체의 역동성이 약화됩니다. 그냥 권력을 쥔 사람들이 자기 연고 있는 사람한테 인허가권을 주는 겁니다. 벌써 보도될 때 여러분들 제가 지금 보이거든요. 그 연고를 가진 사람들한테 특혜를 주는 것이. 그렇게 이런 나라가 가라앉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터지려면은 수십 년이 걸리죠. 도저히 사람들이 견뎌낼 수 없을 정도가 되면은 터지는데 그때까지는 그때가 되면 여러분들 얼마나 나라가 망가져 있겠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망가져 있는 거. 지금하고 게임이 안 되는 겁니다. 지금은 그냥 그래도 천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티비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티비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티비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